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, 토미입니다. 오늘은 이월 십오일 월요일 저녁 열한 시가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 월요일 저녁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이월 구일 약 육 일 전에 올려드린 비트코인 전략입니다. 이때 제가 이 빨간색 상승 추세선 밑으로 다시 내려가면 단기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언급을 드렸죠. 그리고 매수 구간을 이렇게 세 개 잡아드렸습니다. 약 육 일 동안 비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또 타점을 줄여버렸죠. 언급드린 이 빨간색 상승 추세선 밑으로 다시 내려와서 단기 하락 출현하고 제 일 차 매수 구간에서 약 육천이백 불 십사 퍼센트가 넘는 반등이 출현했습니다. 해당 구간에서 매수 진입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. 작도 업데이트된 제 비트코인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. 최근에 비트멕스 거래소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사만 구천팔백칠십육 불을 기록하며 역사상 최고점을 형성하고 이후에 전 매물대들이 언제 존재했냐는 듯이 그냥 내려 꽂아버렸네요. 조금 더 큰 그림에서는 요즘 유행하는 고점은 높아지고 저점은 낮아지는 이 와이드닝 혹은 브로드닝 패턴이 또 출현했습니다. 네 시간봉 알에스아이 클라우드를 보시면 최근에 이탈한 이 노란색 채널 하단 저항 테스트 중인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 노란색 채널 하단 저항 받고 떨어지는 시나리오에 더 가중을 두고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이 알에스아이 사십사 포인트가 뚫리고 종가 마감을 하게 된다면 추가 하락세 동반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제가 고려하고 있는 매력적인 매수 혹은 롱 포지션 진입 구간은 다음과 같습니다. 숏 진입해볼 만한 구간 혹은 매력적인 저항 구간은 다음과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 상승 관점 엘리엇 파동 카운팅입니다. 일월 이십칠일 이때 기록했던 이 저점 이만 팔천 불, 이 저점에서부터 시작된 파동을 상승 충격 오 파라고 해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크게 보면은 여기까지를 일 파, 이 파, 삼 파, 사 파, 그리고 오 파 이렇게 해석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 이만 월요일 저녁 비트코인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성투 하세요.